카메라 앞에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제가 좀 오랫동안 지금 영상을 계속 안 올렸죠. 제 유튜브 채널을 보던 친구들도 그리고 가족들도 그리고 몇몇 분들도 이렇게 왜 요즘에 영상 안 올려 막 계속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한 일주일, 2주일 정도만 쉬고 이제 영상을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오래 쉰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영상 편집만 안 한 거지 촬영은 계속 했었는데 캠핑을 가가지고 영상 촬영도 했었고 뭐 친구들 만나가지고 놀면서도 촬영을 했었고, 그리고 지금 제 바로 전 영상에 아마 대전 소개 영상, 이 로그인 대전이라고 이 공모전에다가 참여하는 영상을 만들 거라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운이 굉장히 좋게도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. 최우수상이 이렇게 보면은 뭔가 1등인 것 같은데 이건 사실 2등. 그래서 이것도 촬영을 했어요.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 제가 대전 소개 영상을 새로 찍는다고 그 뭐 대전에서 공모전 열린다고 막 이렇게 했었잖아요. 제가 아주 운이 좋게도 거기서 2등을 했습니다. 최우수상. 오늘이 며칠이지? 26일 목요일 평일인데 11시에 시상식이 열린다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 시상식에 갔다가 지금 출근을 하려고 해요. 근데 지금 이 카메라를 가지고 가서 제가 좀 촬영을 하고 싶은데 이 촬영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럼 제일 먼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소제동 카페거리입니다.
수상자는 김서눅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. 상장 2020 대전 콘텐츠 최우수상 김서눅. 위 사람은 대전에서.
감사합니다. Oh yeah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시상식을 다 마쳤고 그럼 이제 다시 출근. 제가 1000명 구독자를 넘었었잖아요. 1000명 구독자를 넘고 이 유튜브를 시작한 다음에 처음으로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선물을 또 보내주셨습니다.
대박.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좀 계시잖아요. 그분들 중에서 저랑 연락하고 지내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1000명 축하 뭐 선물을 보내주고 싶다고 갑자기 하시는 거야. 아, 그래서 됐다고, 안 받는다고, 괜찮다고, 진짜 마음만 받겠다고 했는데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받게 됐는데 현달님 진짜 감사드립니다. 아, 인센스 홀더네. 이 그 현달님이 뭐 액세서리 같은 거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거는 인센스 홀더로 일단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. 포장 디테일 지렸구요.
Talk to me, tell me stuff. I don't care anything. What did you do today?
이건 진짜 제가 계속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동안 있었던 거, 내가 그나마 찍어놓은 것 중에서 쓸 수 있는 거는 지금 영상 편집을 한 거고, 나름 엄청 푹 잘 쉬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다시 이 영상을 기점으로는 일주일에 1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영상 안 올린다고 막 인스타그램 DM 보내주시고 막 댓글로도 영상 도대체 언제 올라오냐고 막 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
It is cool, like